층층이 아, 없어 보이고. 없, 없는 것처럼 안 보여. 머리 잡으니까 장난 아니죠? 움찌 딱 잡으면 가지. 길어서 그럴 수도 있고 무게 때문에.
일단 물을 뿌려주고요.
음,
작업 들어갈까요?
음,
수직 파팅을 합니다. 드라이버 들어갑니다.
음,
수평에서 숙여주세요. 첫 단, 어이구 겁나 끊었네. 첫 단은 수평으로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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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갑니다.
겁나 끊어도 됩니다.
음.
예?
겁나 끊어도 됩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자, 수직으로 세워서 옆으로 해서 드라이버 들어갑니다.
음.
손을 탁탁탁탁탁 치면서 들어갑니다.
이게 무슨 가위예요, 그게?
이게 드라이버 가위라고 이렇게 돌리는 가위입니다.
아, 그렇구나. 약간 수술 약간 치는 거네.
네, 숫치면서 옛날에 샥이라고도 얘기했고요.
네. 네.
요즘에는 허쉬라고 얘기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얘는 가위에 수직과 직각을 맞추지 않고 자연스럽게 표현하니까 그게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어, 음,
가위 같은 경우는 블런트는 일자로 정확하게 끊어내야 되잖아요. 그죠? 얘는 약간 율동감 있게 편하게 끊어내는 거라서 조금 편해요, 내가 사용하기에.
음.
자, 이렇게 옆으로 와서 허리 걸쳐주고 손을 이렇게 이렇게 받쳐줍니다.
음,
항상 가이드라인을 당겨와서 가이드라인 쪽으로 갑니다.
음,
얘 어디? 옆쪽으로. 맞죠? 보이죠? 뒤쪽으로 가는 거.
음. 어, 예쁘다.
자, 얘 어디로? 이쪽으로. 아까 전에 어, 이동 라인을 한 곳으로 모으는 커트 있죠?
음,
얘는 촘촘히 이동 라인을 왼쪽으로 당겨요. 얘는 작은 이동 라인을 움직이는 것이고, 아까는 레이어드 큰 이동 라인을 구사한 거예요. 자, 사이드 이렇게 놔두고 맨 위에. 이게 쌤들이 또 배우고 나면 이제 허리가 또 아플 거예요.
음.
왜?
음.
음,
이거 해야 되거든. 겁나. 어디 가이드라인이 뒤쪽으로 당겨주죠. 중간 쪽으로. 그걸 먹지 말고. 자, 중간에 쓰면 또 저쪽으로.
중,
가이드라인이 중심쪽으로 올, 옮겨지죠. 한 파팅에서 요 중간 쪽으로.
음. 아, 중간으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한다, 이런 말씀이죠.
네.
음,
나는 여기는 이제 숱을 많이 내고 싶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수평 라인을 하는 거예요. 수평에서 드라이브 들어가요. 수직과 수평인데 지금은 이제 top이라서 많은 각이 필요 없기 때문에 수평으로 드라이브 들어갑니다. 자, 맨 위에 거 다시 올리고 몇 도예요? 보통 십오 도 정도, 이십 도 알겠죠? 이제 각이 여기서 필요한 거예요. 자, 사이드 들어갈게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그냥 습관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거 어디로? 뒤쪽으로. 커트하고 파마는 뭐에 의해서 나온다고 얘기했어요?
텐션.
텐션. 그렇지. 당기는 힘에 의해 가지고 커트도 잘 잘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커트가 잘려 안 잘려요?
안 잘려.
음. 안 잘리죠? 탱탱하게 힘을 좀 쫙 당겨서 힘을 받쳐주고 탁탁탁탁탁탁탁. 자, 메뉴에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해서 수평이라고 했죠.
음,
자, 옆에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 약간 라운드에서 중간을 해서 뒤쪽으로, 맞죠? 판넬 각도 몇, 몇 도예요?
음,
구십 도. 구십 도 올리죠, 내가.
네,
낮은 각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층을 많이 낼 때는 구십 도라는 걸 기억을 해야 돼요.
음,
층을 많이 낼 때는 구십 도. 그래서 자꾸 사십오 도, 구십 도가 되게 중요하다는 게 그거예요. 지금 구십 도에서 층 내고 있잖아, 봐.
음,
어, 봐봐요. 또 구십 도. 자, 수평 파팅에서 여기는 몇 도? 십오 도.
십오 도, 음,
이제 낮게. 그래서 각이 중요하다고. 각을 알아야지 디자인을 몇 도, 몇 도, 몇 도 이렇게 내세요. 내가 아, 요 정도는 십오 도다. 길게 내는 거는 구십 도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드라이브 또 들어갑니다. 질감은 어떻게? 수평. 자, 옛날에 내가 뒤에서 안쪽으로, 뒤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했죠.
음,
아니, 안에서 뒤로 또 꺼내도 돼. 안에서 뒤로 가도 돼요. 맞죠?
음,
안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새 날개 깃털처럼 나오기 때문에 버드 가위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게 질감 커트. 아까 전에 레이어드 커트 하고 나서 틴닝으로 했잖아요. 그죠?
네.
틴닝으로 deep notching으로 했는데 음. 원래는 요걸로 해야 되는데 요게 없는 분들을 위해서 deep notching.
음.
그거는 섬세하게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고 얘는 약간 날라리하게 뒤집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오른쪽에서, 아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속도 괜찮은 것 같죠?
네.
자르는데 좀 이해되죠? 하라 그러면은 잘 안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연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자르는 거는 허쉬예요. 허쉬, 허쉬 커트 같은 경우는 레이어드 층을 내고 반 정도의 숱을 치는 머리 스타일을 얘기를 하고요.
음. 음.
레이어드는 끝에 층이 많은 머리.
음.
레이어드에서 숱을 많이 치면 허쉬라고 얘기를 해요.
이 머리는 머리숱이 굉장히 많아서.
많아도 되고 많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이걸로 샤기를 해도 머리 스타일이 잘 나와요.
어.
그래서 쌤, 옆쌤한테 내가 이제 허쉬를 해준다고 한 게 그거예요. 앞머리 쌤 어떻게 내고 싶어요? 일자?
아니, 약간, 그러니까 그, 약간,
영해 보이게.
그래도 여행 가시는데 너무 새로운 거.
어, 이게 좀
일자는 그랴. 사이드로 할게요. 사이드도 위에서 앞쪽으로 당겨주고.
이게 이거 약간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
이 머리?
예, 예.
아니요, 많이 없어도 약간 요렇게 질감을 조금 자연스럽게 해주면은 괜찮아요.
음.
긴 머리는 괜찮아요. 짧을수록
쌤, 아, 서, 한국 사람 같다 이제. 자, 이렇게 하고
내 생각엔 센, 세련된 모습으로 가면 안 된다 그러던데.
왜요?
응?
남자다 한다고요?
응, 표적된다.
음, 쌤 괜찮아.
약간 촌스럽게 가야 돼.
자, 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커트했는 거.
우리 층 치면 이거 아 없어 보이는데. 진짜 대놓고 없, 없는 것처럼 안 보여. 머리 잡으니까 장난 아니죠? 뭉치 딱 잡으면 다지 이게. <laughs> 길어서 그럴 수도 있고 무게 때문에.